네, 여러분, 제 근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어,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요즘에 살짝 무기력하고 체력도 좀 떨어지고 그런 상황이거든요. 그런 무기력한 증상들을 이겨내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, 이런 거를 좀 여러분들과 나누기도 하고, 또 최근에 제가 뭘 하고 지냈는지도 나누면 좋을 것 같아서요. 하여튼 뭐 동네 산인데요. 높진 않고 또 강아지들하고 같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! 요즘에 너무 바쁘게 지낸 거야. 항상 바쁘지만은 방송도 계속 고정으로 하는 게 있고, 또 최근에 이제 그림을 많이 그리고 있거든. 그래서 좀 하루 종일 일하고 그림 그리고 하다 보니까 체력이 딸려서 약간 무기력증이 온 것 같아. 그냥 가끔 아무것도 안 하고 쉬고 싶을 때 있잖아. 지금 그런, 그런 상태인데, 그럴 때일수록 쉬면은 이제 완전 녹아버리게 되니까 강아지들 데리고 동네 산책이라도 하고 이제 그러면서 마음을 다잡아 보는 거지. 사실 되게 젊을 때 일 많고 바쁘고 정신없고 막 이런 건 되게 축복이거든. 일이 없을 때가 제일 슬픈 거거든, 사실. 그래서 이걸 행복과 축복으로 받아들이려고 마인드 컨트롤을 <laughs> 많이 하고 있어. 아, 여기는 이제 어, 나 반말로 말하고 있었네. 그러, 그러고 보니까. 여러분, 오늘만 반말로 말할게요. 지금 너무 힘드니까. <laughs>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 응봉산이에요. 근데 응봉산은 날씨 좋을 때는 한두 번 가는 그런 데인데, 강아지들 산책 겸 갈 수 있는 되게 작은 사이즈, 미니 사이즈 산이라고 할까? 가자! 이제 계단 끝! 여기가 꽃이 진짜 많이 펴. 개나리랑 진달래랑 뭐 등등의 꽃이 엄청 많이 피는 작은 산이지만 굉장히 알찬 산이야. 여기 맨 위에 올라가면 이제 팔각정이 있는데 다양한 각도에서 올라올 수가 있어. 그래서 막 뚝섬역에서도 올 수 있고 다양하게. 일로 와, 애나. 애나 일로 와. 여기도 view 되게 좋거든? 무기력을 이기려면은 데드라인을 많이 만들어라. <laughs> 해야 되는 일들 데드라인이 많아지면 뭐 기계적으로라도 움직이게 되더라고. 최근에 이제 뭐 난 취미생활로 그림을 그리고 있었어. 또 미술 전공을 했었지만 뭐 자신이 없잖아, 사실. 내가 뭐 내 그림이 그렇게 대단한 것도 아니고. 그래서 취미로만 그리고 있었는데 행복한 돼지를 그리는 한상윤 작가님 내 그림을 보고 어? 나쁘지 않다, 좋다, 어, 몇 점 더 보고 싶다 해서 이제 몇 개 더 보여드렸더니 아, 그러면 같이 한번 전시를 해볼래? 이래서 그게 나는 이제 당연히 뭐 하나 정도 같이 하나 보다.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아, 예, 알겠습니다 했는데 다다음 날부터 작가님이 사월 전시 일정, 오월 전시 일정, 유월 전시 일정, 이번 연도 십이월까지 꽉 차 있어. 그래서 일본, 대, 대만 다양하게 이제 전시를 가게 된 거지. 근데 그게 생기니까 무기력 하더라도 일단 책임을 다해야 되잖아. 관둘 수 없으니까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. 그래서 무기력증도 열심히 산 사람한테 오는 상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데드라인에 맞춰서 살고 있어. 응. 하... 어, 오케이. 나 엄마는 음료수 하나 마실게. 무기력의 원인? 날씨인가? 나는 비가 오면은 잘 나가고 싶지가 않고, 또 사실 겨울에 그 눈 올 때 못 나가고. 근데 이런 얘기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사실 진짜 갑자기 무기력 크게 왔을 때는 그 <laughs> 냉동 난자하고 나서 그게 나는 방송에서는 이제 그 앞에까지만 하잖아. 채취하고 끝나니까 그 전 스토리만 나오고 그 이후가 없잖아. 근데 그게 너무 힘들더라고. 호르몬이 막 이렇게 요동치니까 그냥 기운이 빠지더라고. 근데 그, 그거 할 때 운동하지 마라, 수영하지 마라, 사우나 하지 마라 하거든? 그러니까 그걸 다 못하니까 갑자기 굉장히 힘들어지고 무기력해지고 그랬던 것 같아. 근데 그게, 그리고 이제 살이 쪄. 그거 하면 살이 무조건 찌거든? 근데 내가 한 오십이 킬로그램 나가는데 오십육까지 이제 사 킬로그램가 찐 거야. 그니까 그게 또 무기력한 거야. 살이 쪄 있으니까 어, 너무 힘들고 그냥 뚱뚱하고 막 체력 딸리고 그 호르몬 영향으로 힘들고 했던 거지 뭐. 근데 지난주부터 내가 그러니까 건강한 다이어트를 다시 시작하고 있어. 그래서 원래 계속 야식 먹었거든, 그동안. 그래서 그것도 이제 다시 원래대로 한두 끼 먹는 정도? 배 안 고프면 안 먹고 뭐 이런 걸로 바꿨어. 아, 그랬더니 좀 나아지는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오늘, 오늘 살 오십삼 킬로그램 됐어. 삼 킬로그램 빠졌어. 오케이, 가, 야. 강아지들이랑 산책하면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없어. 약간 얘네들이 원하는 대로 <laughs> 가야 돼. 얘는 여기 맞고 싶고, 얘는 여기 맞고 싶고, 얘는 뛰고 싶고, 얘는 걷고 싶고. 벌써 나왔어. 얘나 가자. 안 무서워, 안 무서워. 올라가자. 올라가자.
근데 난 주로 밤에 오니까 야경이 엄청 좋아, 여기가. 여기가 성수동이잖아. 저기에 남산 있어. 정상에 왔으니까 애들 간식 하나씩만 더 먹이고 가자. 오케이. 애나는 앉아밖에 할 줄 모르는데 이미 앉아있기 때문에. 이 브랜드를 알게 된 지가 한 이 년 정도 넘었는데, 어떻게 처음 알게 됐냐면은 그 나랑 같이 대학 같이 나온 대, 대학 선배님이 계셔. 근데 그 선배님이 그 자연 환경에 대해서 막대한 관심이 있어. 자연 환경 보호에 대해서. 그래서 어떻게 하면 sustainable한 그런 세상을 만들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하는 언니야. 이제 비즈니스 우먼이지. 그래서 되게 존경, 내가 굉장히 굉장히 존경하는 언니야. 내가 이제 비건 프로덕트 많이 쓰고 유기농 프로덕트 많이 쓰고, 그리고 뭐 친환경적인 거에 대해 관심을 갖고 또 동물 보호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아서, 그러니까 언니가 나한테 어, 너가 좀 그런 자연 친화적인 인플루언서가 되면 좋겠다라고 늘 나한테 강의를 해주셔. 근데 그런 언니인데, 언니가 그 당시에 이커머스 사이트를 하나 만든 거야. 친환경적인 브랜드만 다 모아놓고 파는. 근데 그 중에 한 브랜드가 이거였어. 아이워즈플라스틱. 그랬더니 어느 날 언니, 언니를 통해서 이 회사에서 연락이 온 거야. 그래서 동주 씨 가방 같은 거 너무 잘 들어주시니까, 너무 근데 낡은 거를 계속 들고 다니시니까 <laughs> 신상 하나 보내드려도 되겠습니까? 해가지고 아 좋아요 해서 신상을 받으면 또 그걸 내가 일 년 내내 드는 거야. 난 너무 좋고 너무 편하니까. 이제 그러다가 인연이 돼서 이제 이번 영상에 어쨌든 이제 피피엘을 해주, 해드리게 된 거지. 플라스틱으로 만든 친환경 제품인 거야. 아이더블유피라고 줄여서 써있고 굉장히 귀여워, 디자인이. 근데 나는 큰 가방보다는 작은 가방을 좋아해서 이렇게 미니 사이즈 백을 들고 다녀. 되게 색깔이 되게 다양해. 이것도 있고 뭐 민트색도 있고 큰 사이즈도 있어. 지금 우리 피디님들이 다 하나씩 등에 메고 있는데 그 회색도 있고 카키색도 있고 다양한 색이 있어. 근데 남자가 들어도 예쁘고 여자가 들어도 예쁘고 되게 편해. 거의 뭐 보부상 느낌으로 많이 들고 다닐 수 있어. 이것도 다 들어가고 칫솔 치약 나는 또 무조건 들고 다니니까. 그리고 핸드로션 들고 다니고, 그리고 애들 간식 뭐 등등등 넣고, 사실 여기 더 넣을 수도 있어. 근데 내가 뭐 그렇게 빵빵하게 굳이 넣진 않았지 오늘은. 끈도 이제 탈부착이 가능하니까 되게 쉬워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쪽으로 그냥 매기만 해도 되고, 아니면 뭐 원하면 이 옆에다가도 달아도 돼. 이렇게 멜 수도 있어. 이게 되게 귀엽지. 그리고 이런 거 메고 다니면 귀엽다고 이거 많이 물어봐. 이거 뭐냐고, 아이워즈 플라스틱 뭐냐고. 그러면 또 괜히 또 우쭐해서 설명. 나 설명충이잖아. 설명충이라는 말 너무 좋아. <laughs> 질문충이랑 설명충. 내가 그거 딱 두 개 다거든. <laughs> 딱 그건데 되게 좋아 하여튼. 요즘 내가 얼마나 무기력한지, 그리고 그걸 어떻게 이겨내고 있는지, 또 왜 이런 제품을 쓰게 됐는지, 나의 뭐 가치관에 대해서 나눴는데, 하여튼 다들 좀 이 시기에 기분, 기운 냈으면 좋겠고, 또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. 안녕. 반말해서 미안해. <laughs> 우리 개들 봐. <laughs> 안 맞으려고.